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알테오젠 역시 코스닥 대장주답게 다시 한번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좋은 기업 잘 투자하셨어요. 지금 아마 오십이 주 신고가기 때문에 다 수익 중이실 건데, 중요한 거는 말입니다. 좋은 기업에 투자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건데 우리가 돈을 벌려고 투자를 했지 않습니까? 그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 좋은 가격에 최대한 비싸게 팔아야지 우리가 돈을 번다는 거야. 그럼 지금 우리가 따져봐야 될 게 뭡니까? 이미 바닥은 예전에 지나갔어요. 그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 노란색 화살표. 지금 알테오젠에 누가 들어와 있어? 이거 알테오젠 주가 올려가지고 돈 벌려고 하는 세력들이 이미 들어와 있어. 걔네들은 이미 팔월 달에 매집 다 해놓고 요만큼이나 매집 잔뜩 집어넣고 지금 주가 올려놓고 있어요. 자, 중요한 거는 아직까지는 우리랑 세력이랑 같은 편이라는 거야. 얘네도 아직 안 팔고 들고 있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항상 언제 발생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세력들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야? 얘네들이 팔아버리면은 거기가 뭐니까? 고점이니까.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팔았다. 세력이 팔면은 거기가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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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이에요. 그리고 우리 이제 뭐 조심해야 됩니까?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이 파란색 화살표 이제 조심해야 된다. 저게 나오면은 우리 어떻게 하자고요? 우리 예전에 여기 머크 터졌을 때 어떻게 했어? 여기 뭐 삼월 달에 머크 터져가지고 칠만 원짜리가 이십이만 원까지 세 배 갔죠? 근데 잘 가다가 세력이 팔아 제끼니까 어떻게 돼? 거기가 고점이잖아. 파란색 화살표를 기준으로 주가가 박살 나잖아요. 그거 세력들이 매집해가지고 다시 주워먹고 끌어올린 게 지금 현재의 역사입니다. 이게 알테오젠의 역사예요. 이게 차트의 역사입니다. 역사는 항상 비슷한 일이 반복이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똑같은 세력들이 지금 상승도 주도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앞으로 주가 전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짚어드리기에 앞서 지금 현재 상황부터 일단 봅시다. 자, 어제 제가 방송을 찍고 나가지고 뭐가 나왔습니까? 아, 투자 주의를 우리가 먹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투자 주의 한 달 전에도 이미 겪어봤죠. 언제입니까? 팔월 달에. 팔월 이십삼일 날에 이미 똑같은 거 투자 주의 한번 먹어봤어. 자, 혹시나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확실하게 짚어드립니다. 팔월 이십삼일 언제입니까? 요날이야. 우리 팔월 달에도 한번 십 퍼센트 지금 올라간 것만큼 급등한 적 있었죠? 이거 올라가고 나서 투자 주의 먹었습니다. 혹시 이거 투자 주의 먹으면은 세력이 팔고 나가는 거 아닙니까? 전혀 상관없습니다. 네. 투자 주의를 먹건 경고를 받건 물론 그건 있어요.
세력들이 요거 눈치 보면서 봐봐. 폭등을 안 시키는 거는 맞아. 세력들이 요거 어쨌든 한국거래소 금융감독원 측에서 투자 주의 경고받은 종목들은 모니터링을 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몸을 사리는 건 맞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안 올라갑니까? 잘만 가네요. 네, 잘만 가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애초에 이거 투자 주의를 왜 받았어? 이거 경고 왜 받았어? 주가가 너무 잘 올라가지고 받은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를 뭐라고 생각해야 되냐면요, 지금 알테오젠이 뭐다? 코스닥 대장주다. 지금 바이오 중에서 제일 잘 가는 놈이 알테오젠이다 라는 거를 훈장을 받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훈장 받은 거예요. 아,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야, 오늘 제일 잘 가는 놈은 유한양행인데 뭔 소리 하냐. 여러분들 유한양행은 그동안 박살 나다가 오늘 올라가잖아. 이제 올라가는 놈이고, 우리 알테오젠은요 언제부터 올랐어? 지금 구월 달부터 지금 이십만 원 찍고 지금 이게 몇 프로로 올라왔는데 그런 말씀 하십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모를 것 같습니까? 저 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어제 방송 찍어 들었잖아. 유한양행 내일부터 주가 어떻게 된다고요? 예, 타점 나왔으니까 세력들이 지금 펌핑 해가지고 올리기 시작했으니까 당장의 주가 답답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다르다고. 예. 근데 여러분들 내가 지금 알테오젠 얘기하면서 유한양행 얘기를 왜 하냐면은요, 내가 유한양행 다루면서 뭔 얘기했겠어? 똑같아. 똑같다고. 유한양행 쟤는 뭐 어? 실적 가지고 움직이는 돈 같아요? 다 밑에서 세력이 개입해가지고 끌어올리는 겁니다. 우리 알테오젠도 그렇고 유한양행도 그렇고 따져보면은 다 어떤지 아십니까? 예? 봐봐 여러분들, 어제 타점 나왔으니까 제가 어제 방송 찍은 거 아닙니까? 뭐 다 보이거든. 여러분들 근데 아쉬워할 거 하나도 없는 게, 봐봐, 유한양행 개박살 나다가 이제 막 올라가는 거야. 우리 알테오젠은, 우리 알테오젠 제가 다음 목표가 어디까지 간다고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갈 건데 검은색 선 지금 어디 걸려 있습니까? 사십팔만 원에 걸려 있어. 여러분들 사십팔만 원까지 올라가면 이 자리에서 이게 몇 프로로 더 간다는 겁니까? 최소 삼십오 퍼센트는 여기서 더 올라갈 자리야. 최소 삼십오 퍼센트 더 올라갈 자리야. 이 검은색 선이 어떤 역할입니까? 여러분들 저는요 유한양행만 저렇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알테오젠을 더 많이 알려드렸어. 칠 개월 전 이월 달에 내가 뭐라고 해야 합니까? 알테오젠 이때부터 폭등이다. 가고 나면은 늦어요. 지금부터라도 꼭 확인하세요. 여러분들 칠 개월 전 이월 달이면 이 자리잖아. 여기 여기 여기라고. 여기 이월 달. 제가 저런 얘기 왜 하는지 알겠죠? 좀 있으면 폭등한다고 뭘 보고 알았겠어? 분명히 주가는 개박살 나고 있는데 세력들 뭐 하고 있습니까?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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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매집하네. 내가 여러분들 방금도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 얘네들 매집하면 어디까지 간다고? 검은색 선 있는 데까지 올린다고. 내가 이거 칠만 원 할 때 여러분들 십사만 원 간다고 내가 약속을 드렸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정확히는요 십사만 원 가는 게 아니야. 내가 틀렸어. 내가 왜 틀렸는지 아십니까? 이십이만 원을 가버렸거든요. 난 십사만 원 간다고 했는데.
어떤 변수가 발생했습니까? 분명히 목표가 십사만 원까지 가는 건 맞아. 검은색 선까지 갔어. 그런데 무슨 일이 발생했어? 목표가 갔는데 세력이 안 팔잖아. 목표가는 목표가일 뿐이에요. 가가지고 세력이 팔면 거기가 고점인데 안 팔면 어떻게 되는 거야? 더 가는 거야. 말 그대로 목표가거든. 자, 이 검은색 선. 그래, 어쩌다가 한번 얻어 걸릴 수도 있지. 그죠? 일리 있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시세 끝나고 두 번째 시세 올라올 때 사월달, 오월달에는 어땠습니까? 사월달도 마찬가지야. 사월달에 오 개월 전입니다. 일월달 칠만 원 시절과 똑같은 패턴이라고. 왜 똑같은 패턴인가? 내려가는 거 세력이 사월달에 받아먹고 올릴 거니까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올릴 거니까. 저 자리에서 제가 이거 이십칠만 원 간다 그랬습니다. 진짜로 이십칠만 원 갔죠? 아니, 정확히는 더 갔죠? 지금 주가가 얼만데요? 삼십만 원도 넘어갔잖아. 그 검은색 선이 바로 세력대 목표가인데 지금 세력대 목표가가 어디 걸려있다? 사십팔만 원, 오십만 원 언저리에 걸려있다. 물론 제가 같은 채널에서 유한양행도 다뤄드리고 있지만은요, 우리 알테오젠 순서의 차이일 뿐이야. 어제는 그동안은 알테오젠이 강했던 거고 지금은 유한양행이 강한 거고, 결국에 여러분들 끝까지 가면은요 수익률은 알테오젠이 더 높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알테오젠을 항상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찍어 드리는 거기도 하고, 자, 중요한 거는 근데 지금 이제 뭐가 변수입니까? 제가 지금 한 가지 노파심에 걱정되는 거는 뭐 당장 우리 알테오젠 기세는 좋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뭐가 문제야? 아유, 증시가 지금 개판이에요, 여러분들. 얼핏 보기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아, 뭐 윗꼬리 좀 달리긴 했는데 그래도 올라가는 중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뭐가 문제냐면은요, 대한민국 증시만 못 올라간다고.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코스피 코스닥 일 퍼센트 올라가죠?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니야. 왜? 우리 옆나라 일본 봐봐. 옆나라 일본이요 이 퍼센트 폭등합니다. 얘네는 어제도 이 퍼센트 올라갔어. 어제 오늘 일본 증시 사 퍼센트 올라갔다. 대한민국 증시요 제자리 걸음하잖아. 지금 못 가잖아. 중국 증시도 이 퍼센트 폭등해. 어젯밤에 나스닥도 이 점 오 퍼센트 올라서. 그리고 뭡니까? 대한민국 증시 빼고 봐봐. 뭐 독일도 올라, 프랑스도 올라, 다 올라가는데 전 세계 증시가 다 지금 이번 주에 폭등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증시만 못 간다고. 제가 이거 왜 못 간다고 했습니까? 외국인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와. 봐봐, 이거 순매수 찔끔찔끔. 이 무시 어제 외국인들이 코스피를 일 조를 던졌거든. 일 조 던지고 지금 사십억 사는 거야. 이게 씨 어째도 참 답답합니다. 그나마 지금 알테오젠이 잘 버텨주고 있어서 알테오젠 주주 입장에서는 괜찮은데, 제가 알테오젠 주주를 떠나서 대한민국 증시를 오랫동안 투자해온 입장에서 답답합니다. 요런 일이 발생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금투세 때문이야 결국에. 왜 대한민국 증시만 못 올라가겠어요? 아니 지금 하, 특정 정당에서 이렇게 금투세를 밀어붙이면은 특히 누가 빠져나간다고? 외국인이 다 팔고 나가요. 입장 바꿔 생각해봐. 금투세 추진하는 나라 주식을 왜 사요? 외국인들이. 대한민국 주식에 투자해야 될 이유가 없는 놈들인데. 대한민국 주식 팔고 옆에 폭등하는 니케이 사고 상해 대만 주식 사러 가지 뭐하러 대한민국 주식에 투자를 하냐고. 어쨌든 답답합니다. 어제 하지만 우리 어쨌든 살아나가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지금 뭐 푸념하려고 방송 찍는 거 아니잖아, 그죠? 어쨌든 다행히도 이게 다음 주 화요일 날에 이십사일 날에 민주당에서 끝장, 끝장 토론을 본다고 하죠. 네, 그때 결판이 날 겁니다. 그때 결판이 나면은 그때 이후에 외국인들 다시 돌아올 겁니다. 자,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거 어지간하면은 유예하는 걸로 결정이 날 거예요. 얘네들 지금 이거 뭐 하는 거냐면요, 대한민국 증시 그냥 인질로 잡고 흔드는 거야. 이거 왜 흔드는 줄 알아요? 자기네들의 그 정치적 영향력을 보여주려고 힘자랑하는 거야. 힘자랑. 협박하는 겁니다. 솔직히 우리 주주 입장에서는 우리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우리 주식을 인질로 잡고 지금 협박하는 겁니다. 나는 그렇게 느껴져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껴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다음 주 화요일 날에 금투세 결판이 날 거고, 결판 나고 나서 그 불확실성이 해소가 돼야 외국인들이 다시 들어온다. 자, 어쨌든 그래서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우리 뭐 솔직히 알테오젠만 놓고 보면은 뭐 증시가 뭐 불안한가 뭐 잘 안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지금 증시 상황이 좋지가 않다. 다만 알테오젠이나 유한양행이 다 각각 코스닥, 코스피 쌍두마차로 지금 그나마 우리 바이오라도 버텨주기 때문에 대한민국 증시가 살아있는 거다. 뭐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이 어떤 구간이라고요? 우리 올해 하반기 어디 가는 길이다? 사십팔만 원까지 올라가는 과정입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 우려하시는 대로 투자 주의 먹고 경고 먹고 이러면은 중간에 가다가 조금 쉬어가는 구간 나올 수 있어. 그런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못 올라갑니까? 상관없습니다. 결국에 지금 주가를 누가 이끌고 있어? 이거 누가 조정해? 여러분들 지금 뭐 공시가 나왔습니까? 뉴스가 나왔습니까? 제가 항상 강조 드리는 게 뭐야? 뉴스 나오고 공시 다 확인하고 들어가면은 늦어요. 물론 뉴스 나오는 거 보고 들어가도 제때 팔 수만 있으면은 상관이 없지. 근데 내가 여러분들 걱정하는 게 뭐냐면은 왜 올라가는지를 모르는데 왜 여기가 고점인지를 어떻게 뭘 보고 알겠습니까? 왜 올라가는지를 모르고 투자하시는 분은요, 팔아야 될 자리도 모르는 거야. 왜? 왜 떨어지는지도 모르거든. 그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알테오젠 결국에 주가 누가 이끌고 있습니까? 누가 바닥에서 매집해서 누가 고가에서 비싸게 팔고 있습니까? 세력들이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타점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내가 지금 알테오젠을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지금 일단 수익은 보고 있는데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누구 타점 우리 다음에 팔아야 될 때 파란색 화살표 나오면 우리 어떻게 하자고요? 저거 나오면은 세력이 판 겁니다. 아무리 차트가 좋아도 양봉이 나와도 세력이 팔면은요, 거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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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고점이야. 세력이 팔잖아요. 양봉이 나와도 떨어져요. 양봉이 나와도 떨어진다고. 이런 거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속으니 여러분들 가지고 노는 거야. 세력들이 흔히 말하잖아. 개미 털기 한다고. 그런 거 여러분들 다시는 당하시지 말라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내 방송 보시고 돈 벌어 가시고 잘 돼야 나도 잘 되니까 이런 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여러분들 지난주에도 딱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저는 여러분들께 이거 언제입니까? 추석 전입니다. 지난주에 저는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습니까? 항상 있는 그대로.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제가 뭐 유한양행만 챙겨드리는 게 아니야. 알테오젠은 나는 여러분들께 가장 많이 챙겨드려요. 지난주에 저 자리 삼십만 원 했을 때 들어보시면 압니다. 팔 퍼센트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 여기 삼십이만 원까지는 순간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전고점 넘어가는 거 어렵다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지금 자리가 안 좋다는 게 아니야. 다음 주에 폭등한다고요. 다음 주 추석 지나고 나서 폭발 시세가 나오니까 오히려 지금 자리 기회입니다. 가야 될 주가가 어거지로 증시 외국인들 수급 때문에 변수 때문에 눌려 있는 거야. 세력들이 지금 외국인들 눈치 보느라고. 자, 방금 여러분들께서 보신 바와 같이 이거 언제 찍은 거야? 지난주 화요일 날에 찍은 거예요, 여러분들. 일주일 전에. 아, 지난주 목요일 날에 찍은 영상입니다. 그런데 제가 근데 지난주 내내 저 얘기를 떠들었기 때문에 지난주에 어떤 방송을 보시더라도 나는 똑같은 얘기해. 가봐야 삼십이만 원 가는데 추석 지나고 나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올 거라고. 여러분들한테 있는 그대로 짚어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도 처음 방송 보시는 분들은 긴가민가 하실 수 있어. 어, 주식방앗간 임마가 하는 말이 진짜 이게 일리가 있는 얘기인가? 제가 드리는 말씀에 근거를 보태는 방법, 가장 간단한 방법 뭡니까? 맞추면 돼. 아, 삼십이만 원까지 이, 지난주 추석 지나기 전에는요, 가봐야 삼십이만 원 갈 건데, 여러분 실제로 우리 금요일 날에 고가가 삼십이만 원이었거든요. 삼십이만 원까지 갔다가 이번 주 추석 지나고 폭등했잖아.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뭘 보고 알았습니까? 뭐 뉴스가 나왔어? 중간에 뭐 알테오젠 뭐 공시라도 나왔습니까? 우리 기다리고 있는 팔월 달에 나와야 되는 뭐 그 라이센스 아웃 뭐 그거라도 터졌어? 뭐 십 조짜리 뭐 기술 수출이라도 터졌나? 안 터졌잖아. 아직 공시로 공식적으로 나온 거 없잖아. 찌라시 말고요. 내가 그런 거 몰라도 투자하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 어차피 알테오젠 주식은 세력들이 지금 흔들고 있습니다. 얘네들만 파악하면 돼. 왜 얘네들 쫓아가야 되는지 아십니까? 얘네들은 뭐라고 작전합니까? 다음에 호재가 뭐가 터질지 알고서 미리 들어오는 놈들이야. 보세요. 머크 터지기 전에 미리 들어와가지고 매집 다 해놓고 올라가서 팔아먹고, 뭐 테르가제 허가니 미국 특허니 산도스니 그런 거 육, 칠월 달에 터지기 전에 이미 사월 달, 오월 달에 매집 다 해놓고 올라가서 팔아먹고, 지금도 다음 재료 터지기 전에 바닥에 들어와가지고 이미 매집 다 해놨잖아. 얘네들 이게 뭐겠어요? 다음에 호재가 뭐가 터질지 정보를 알고서 작전한다. 그래서 제가 얘네들 쫓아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요, 다음에 호재가 뭐가 나오고 그 호재가 터졌을 때 뭐 예상 주가가 어쩌고 그런 거 분석 안 하잖아. 물론 그런 거 분석하는 게 난 지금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자고. 어차피 그 정보 이 작전 세력들이 다 알고 있어요. 내가 아무리 분석해도 얘네들 못 쫓아가. 그러면은 우리는 얘네 쫓아가면 되는 거야. 얘네 따라가면은 우리도 뉴스 나오기 전에 미리 사고 올라가서 비싸게 팔고 나올 수 있다고. 그래서 앞으로도 나랑 같이 세력들 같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실 분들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셔가지고 알테오젠 작전 시세 끝날 때까지 나랑 같이 돈 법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이런 세력들 쫓아가려면 우리가 뭘 알아야 돼? 이런 세력들 수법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지금부터 그 얘기 드릴 겁니다. 이런 세력들 수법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까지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주식이 어려우시다고요? 저도 주식이 정말 어려웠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쉽게 주식하고 싶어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세력 차트, 세력이 지금 사는지 파는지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주식시장은 전쟁터입니다. 제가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지만 작년에 치렀던 것 중에 가장 값진 승리가 뭐였냐 하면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였다고 생각합니다. 하이닉스 오월에 요 타점 나왔을 때 오월 십이일이었거든요. 그날 제가 문자를 드렸었습니다. 오월 십이일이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오월 십이일 보이시죠? 오월 십이일 오전에 문자를 드렸었거든요. 문자 받으신 분들은 이날 잡으셨겠죠. 다음에 어디까지 갔습니까? 바로 급상승이 나와가지고 십이만 천 원까지 아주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시가총액 이 등 초거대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이 이 정도 상승이 나오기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전조를 파악해가지고 오르기 전에 미리 알려드렸죠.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여드릴게요. 작년 오월 십이일 오전에 보이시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발신번호 공일공 오오이칠 삼이팔공입니다. 유튜브 위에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번호하고 똑같죠? 보내주실 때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여기 사이트도 네이버에 나와요. 진짜 있는 사이트입니다. 네, 전송 내용 보이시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매수가, 목표가, 비중은 선택입니다만 이제 밑에 있는 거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왜 이 종목 추천했냐? 코스피 주도주, 주도 종목이니까 내 종목이, 내가 산 종목이 대한민국 주가 상승을 주도한다. 코스피 멱살 잡고 끌고 간다 이겁니다. 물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워낙이나 등치가 크다 보니까 짜바리같이 작은 기업들보다 등락률은 작을 수 있지만 돈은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왜냐? 등치가 크니까요. 그릇이 크면은 큰 돈을 거기다 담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단적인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오백만 원 투자했습니다. 두 배 벌어도 천만 원이에요. 근데 오억을 넣잖아요. 여기서 이십 퍼센트만 벌어도 일억입니다. 단위가 달라요. 위에 오백만 원 넣으신 분도 엄청 잘하신 거예요. 잘하셨는데 근데 오억을 넣은 사람은요, 두 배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만 벌어도 일억을 버시는 거예요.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금융의 제일 원칙, 바로 돈이 돈을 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금융의 제일 원칙입니다. 돈이 돈을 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드머니가 커지면 커질수록 대형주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릇이 큰 데다가 큰 걸 넣어야지. 내가 지금 등치가 큰데 어떻게 짜바리 같은 그 조그마한 소형주에 들어가겠습니까? 덩치가 커지면은 큰 문에서 놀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위에 번호 아시죠?
공일공 오오이칠 삼이팔공입니다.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물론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 말고도 중소형주, 그 단기 급등하는 종목도 제가 타점 잡아가지고 드립니다. 신규 상장주도 진행합니다. 저한테 다 맡기세요. 얼마 전에 드렸던 것 중에 레뷰 코퍼레이션이라고 있었습니다. 문자 보내드렸거든요. 그것도 한번 내역 보시죠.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이시죠? 문자 보내드렸던 거 작년 십이월 십팔일 요것도 오전에 문자 보내드렸네요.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확인하셨고요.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내드릴 때도 매수가, 목표가, 비중이랑 핵심 키워드, 공모가 이하, 공모 받은 사람보다 싸게 산다는 겁니다. 저평가된 신규 상장주를 어디서? 변곡점에서 매매를 한다. 변곡 매매, 주가가 turnaround 할 거니까. 저는 세력 차트로 세력이 지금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세력 차트로 캐치를 했으니까, 단순히 캐치만 한 게 아니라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세력 차트 내용을 해석해가지고 아, 지금이 변곡점이겠구나 라는 거를 오르기 전에 미리 캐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으니까, 문자 보내드렸으니까. 여러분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아요. 네, 레브코퍼레이션 십이월 십팔일 날에 제가 보내드렸죠? 여기입니다, 여기. 그전에도 타점이 있긴 했어요. 큰 변곡은 여기서 나올 거라고 제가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날 보내드렸던 거예요, 제가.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같이 사요. 그들이 팔 때 우리도 같이 팝니다. 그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같이 팔아요. 이 세력이란 존재는 말입니다. 적으로 만들면 최악의 적이지만은 아군으로 만들면은 최고의 아군입니다. 여러분들도 제 문자번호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이 번호 확인하셔가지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어떤 종목이 지금 세력이 사고 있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이 팔고 있는지 항상 캐치하고 모니터링하고 있거든요. 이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세력이랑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챙겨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문자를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 그 이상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아라고 문자에다가 꼭 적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아, 이거 보내주신 분이 제 구독자시구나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받다 보면은 막 실수로 보내신 분들도 있고요, 본인 사연을 막 구구절절 보내시는 분들도 있고 좋은 말씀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감사합니다만은 저도 몸이 하나라서 어쩔 수 없이 팔이 안으로 굽거든요. 저도 원칙이 있습니다. 무조건 구독자분들 먼저 챙겨드립니다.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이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참 좋은 세상입니다. 세력이랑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랑 같이 파는 게 제가 오랜 기간 주식을 해보니 이렇게 하는 게 승률이 제일 높습니다. 이거 근데 분석하는 거 힘드시죠? 그런 귀찮은 일은 제가 세력 차트가 대신 해줍니다. 결국에 도구라는 게 인간이 하기 귀찮은 일을 대신 해주려고 만든 거지 않습니까? 빨래는 세탁기가 해주고 계산은 계산기가 해주고 불 떼는 거는 보일러가 대신 해줍니다. 여러분들 대신에 귀찮은 거 제가 다 분석하고 세력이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캐치해가지고 바로 드시게 갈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거친 주식은 주식 방앗간에 맡기세요.
공일공 오오이칠 삼이팔공입니다. 공일공 오오이칠 삼이팔공입니다.
이 번호로 방아라고 꼭 적으셔야 됩니다. 꼭 적어서 꼭 보내주세요. 전화하시면 저 안 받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